안녕, 라이언. 오늘은 루소 읽어줄게. 한낮에 열린 정글 음악회. 쪼롱, 쪼로롱. 크릉크릉 크릉. 크릉크릉 킁킁. 누가 누가 잘 부르나 들어볼까요? 즐거운 어릿광대들. 아무도 없는 사막에서 잠이 들었어. 꿈속에 나타난 사자 한 마리. 뭐라고 속삭였을까? 잠자는 집시. 손에는 기다란 붓 한 자루. 빨강, 노랑, 파랑. 알록달록 물감으로 멋지게 세상을 그리죠. 나는 누구일까요? 풍경 속의 자화상. 하루 종일 나무에 매달려 흔들흔들 그네를 타지. 동글동글 열매도 똑 따서 냠냠 참 맛있다. 이국의 이국적 풍경. 어음, 내 모자 어때요? 아주 먼 나라에서 온 거랍니다. 내 고양이에게도 똑같은 걸 씌워줄 거예요. 잘 어울리겠죠? 피에르 로티의 초상. 키가 커도 키가 작아도 얼굴이 하얘도 얼굴이 까매도 우린 모두 친구랍니다. 평화의 사절로서 공화국에 인사하러 오는 외국의 정치 대표들. 으라차차, 이번 공은 내가 받는다. 아무도 내 공을 빼앗아가지 못할걸. 풋볼 선수들. 반짝반짝 은빛 보름달, 둥실둥실 은빛 구름, 그 아래로 반짝반짝 빛나는 은빛 사람들. 카니발 저녁. 다들 마차에 올라탔나요? 공원에 갈까? 시장에 갈까? 가고 싶은 곳을 말해봐요. 쥐니의 할아버지의 마차.
꽃들은 어떤 이야기를 나누나? 나뭇잎은 언제 노래를 부르나? 바람한테 물어볼까? 가만히 들으면 들릴지도 몰라. 시인에게 영감을 주는 뮤즈. 꿈을, 꿈을 그린 화가 앙리 루소. 그의 자화상 보면서 오늘은 여기까지.